こんにちは。
음, fine. 그대로 이것만
こんにちは。
ねえ。
네.
최고.
어.
최고.
手術はちゃんとして
先生の腕は、もうやっぱりまあまあまあ、それはもう。
좋아지네.
私は日本から来た、えっと、直美と申します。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お世話になります。
韓国の有名どころの整形外科医さんが、えーと、日本で現地説明会だとかしていて、あまりにもちょっとビジネスに走ってて、腕の方がどうなのかなっていうのが不安で、それで、あの、こちらの方を自分で調べて、エスエヌエスに各載っていたので、とりあえずザ・エムさんの、あの、ラインで、あの、日本語通訳の方がいらっしゃるので、それで、あの、お話ししてきました。
ありがとう。
はい。エスエヌエスでいろんな自分で検索した中で一番信頼ができるなと思ったところです。
하나, 둘, 셋. 사십오. 하나, 둘, 셋.
えーっと、やっぱ老化に伴う、えーっと、まあ、顔のたるみですよね。それと日本で流行ってる糸リフトなんですけど、それがうまくいかなくって、切開リフトをしてもらいたいなと思いました。
Open your eyes. 오케이. 요렇게 세 군데만. 코끝이 낮고, 그지? 요렇게 됐으니까 제가 요렇게 모아서 요러, 코끝을 요렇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렇게 like this. Before, after.
ね、はい。
오케이. 어, 네. 이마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いや、もうカウンセリングがもうパーフェクトで、で、もうとにかくパーフェクト、丁寧で、簡潔にわかりやすく説明をしてくれて、とても納得ができたので、それでもう安心して、もう院長先生にお任せしようと思っています。
えっと、院長先生にカウンセリングしてもらってる時に、やはりお顔とか雰囲気を見ながら、熟練の先生だなと思ったので、ああ、もうこれなら安心してお任せできるなと思ったので、あとはもう先生のセンスと腕にお任せする次第です。
はい、안내 도와드릴게요.
行ってきます。
자, 이분은 이제 일본 환자분이신데 쉰세 살, 이제 한국 나이로는 한 쉰네 살쯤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분은 지금 현재 이렇게 일견 전체적으로 보면 뭐 나이에 이제 보통 평균적인 정도의 처짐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계신 분이고, 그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 눈밑이 꺼지기 시작했고, 인디안 주름도 이렇게 파이기 시작했고, 팔자는 당연히 깊어졌고, 이제 밑꼬리 주름도 생기고 있는 중인 거예요. 요런, 그다음에 이제 이런 쪽에 이 관절이 꺼져 있으면서 요 분도 역시 이제 이 눈꺼풀 처짐, 이마 내려오면 이제 반사적으로 이렇게 눈이 답답하니까 눈썹을 치켰던 이제 그런 모습을 취하게 되시는 겁니다. 이런 정도 처짐이 있으면은 당연히 이마 거상을 해서 이제 그걸 완화시켜 드려야 되고, 이 볼살이 내려오면서 이쪽 옆볼이 많이 꺼지고 깊어진 팔자 이런 게 이제 다 해결이 될 겁니다. 볼륨감이 많이 감소한 것 같진 않아서 지방이식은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이마 쪽은 지방이식이 좀 추가되면 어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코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하셔서 코끝이 조금 낮아 보이고 콧볼이 넓어 보여서 코끝을 조금 손보기로 한 그런 환자입니다. 자, 이분 옆에 보시면은 뭐 정면 사진에서 보다 더 두드러지게 여기 옆볼이 많이 꺼져 있죠. 여기 꺼진 살이 다 밑으로 내려온 거예요. 이렇게 볼살로 내려왔고, 그 다음에 턱 밑에 보면은 이 얼굴 처짐하고 동반되는 턱 밑 처짐인데, 이것도 이제 전체적인 거상을 하면은 같이 다 교정이 되는 겁니다. 이마 거상은 이런 분들은 이마가 넓지 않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절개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이제 부분적으로 한 세 군데 정도 구멍만 내서 내시경을 통해서 충분히 이제 효과적으로 거상을 하실 수 있고, 지금 모공이 넓고 피부 많이 까맣잖아요. 이런 거는 거상하시면은 그 어떤 그 피부과 레이저 시술 받은 것보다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피부가 나빠지는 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 이제 피부가 이렇게 이제 탱탱했을 때보다 탄력이 떨어지면서 색소 침착이 많이 증가합니다. 거상 수술의 기본적인 원리가 이제 이 피부를 스트레칭하고 그다음에 처진 피부를 많이 잘라게 되, 잘라내게 되는데, 그런 물리적인 효과 때문에 좋아지는 것 플러스 그다음에 수술 과정에 우리가 이제 피부도 박리하게 되고 또 이제 이 스마스층이라는 속살도 이렇게 깊게 넓게 박리하게 되는데, 이 아물어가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하게 피부가 많이 좋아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본인도 이제 깜짝 놀라게 되는데, 이 얼굴형 자체가 굉장히 젊은 형태로 돌아가면서 이제 부가적으로 피부까지 좋아지니까 십 년, 십오 년 이상 젊어지는 게 보통입니다.
ほんま綺麗。先生の腕のさ。
이월 십사일이면 だからマッチングの日にち今話してます。
セッティング。いやもう先生の腕がもうやっぱりな、まあそれは。